주유기를 언제 봤다고 믿겠습니까? 네. 네. 기계들이 오래 사용하다 보니까 실수하는 경우가 많아요.
주유를 하시겠 원하시는 지불 원하시는 무역 숫자를 일시불 또는 할부를 선택하여 주십시오. 신용카드를 넣어주시고 주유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차량의 연료캡을 열고 노란색 노즐을 연료 주입구에 삽입 후 기름을 넣어주세요.
이 상태로 화면이 나와 있으면 주유가 되고 있지 않는 거예요. 반짝반짝거리잖아요. 이 위에, 이 위에 잘 보이나요? 여기서 소리가 우웅 나야 돼요. 이게 모터가 돌아가고, 근데 잘 안 보이네요. 밤이라서. 우웅 소리가 나면은 그땐 들어가고 있는 건데 지금 아무 소리도 안 나고 있어요. 자, 아직 들어가고 있는 게 아니에요.
주유를 시작하였습니다.
주유를 시작하였습니다 소리가 들려야 돼요. 그리고 앞에 화면이 리터기가 돌아가야 돼요. 돈이 올라가는 거랑 화면이 이렇게 바뀌어야 돼요. 그래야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주유가 끝났습니다. 주유 손잡이를 걸어주십시오.
주유가 끝났습니다 라는 소리를 들어야 주유가 끝난 겁니다.
영수증 발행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나 출력이 완료되었습니다.
주유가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끝없이 의심을 하셔야 합니다. 주유가 되는 줄 알고 계속 기다리다가 빵원 영수증이 나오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실질적으로 주유가 안 되고 있어. 근데 난 되는 줄 알고 계속 기다려. 전화통화하고 핸드폰 보고 있다가 그러다가 주유가 안 됐네? 네. 그러다가 기름도 안 넣고 그냥 가시는 분들도 있고 낭패 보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 나 이 주유소 뭐 이따위야 해서 안 오시는 분들도 <laughs> 계시는데 주유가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화면을 꼭 보셔야 돼요. 화면을 보시면은 주유가 되고 있다고 돈이 다라라라락 바뀌는 게 있어요. 화면이 나와요. 돈이 올라가는 거랑 화면이 이렇게 바뀌어야 돼요. 그래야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 화면을 꼭 보셔야지. 주유구 모양의 화면만 나오면은 그건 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상태로 화면이 나와 있으면은 주유가 되고 있지 않는 거예요. 주유총 모양이 있어요. 노란색이든 검은색이든. 언제나 기름이 들어가는지 확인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